네, 지금부터 코다 아카데미 제27기 전문가 제17기 2021년 온라인 광고 전문인력 양성과정 최종 PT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시간 기다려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저희 토론자분들께서는 저희 이제 화면을 오픈을 해주시고 저희 잠시만 이제 심사평 또는 그런 부분을 진행만 같이 진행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상식을 진행하기에 앞서 저희 심사위원분들의 심사평과 광고주분들의 심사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루다 크리에이티브 신기원 부대표님께서 먼저 심사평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루다 크리에이티브 신기원입니다. 일단 오랜 시간 동안 발표를 준비하셨던 수강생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뭐 심사위원 여러분들, 광고주분들, 그리고 협회 분들 되게 고생 많으셨던 것 같고요. 일단 이 발표들을 보면서 상당히 예전에 저의 그 대학생 시절이 부끄러워질 정도로 상당히 퀄리티 가 높은 수준에 있다. 그거는 이제 이 커리큘럼 안에서 많은 부분들을 습득하고 배울 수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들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실제로 어떤 실무적인 부분에 가까울 정도의 문서들이 대부분 이번 PT 자료였던 것 같고요. 너무 좋았고 너무 고생들 많이 하셨습니다. 한편으로는 대학생 분들이었기 때문에 이런 어떤 매체적인 접근, 뭐 실무적인 접근보다는 조금 더 반짝반짝한 아이디어나 크리에이티브가 더 있었으면 더 어쨌든 더 좋지 않았을까라는 한 가지 생각을 좀 해봤고요. 그리고 아까도 제가 중간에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전반적으로 이 PT를 준비하신 모든 수강생분들이 뽑아낸 인사이트가 트렌드에 의해서 거의 다 대동소이한 키워드들을 뽑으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브랜드가 달라도 그 트렌드에 대한 인사이트는 어디에나 다 적용이 될 수 있는 트렌드이기 때문에 어떤 문서의 제안의 어떤 차별적인 무기, 키포인트 이런 것들이 하나 있었으면 더 좋은 문서가 되었을 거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건 뭐 좀 제안에 대한 내공이나 연습이 많이 되면 충분히 갖춰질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액션 플랜단과 전략단이 유기적으로 하나의 캠페인처럼 보여지는 것들이 있었으면 좋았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떻게 보면 전략단 따로, 그리고 뒤에 액션 플랜단은 각각의 섹션에 맞춰가지고 뭐 나래비 형태로 이제 얘기가 되다 보니까 어떤 유기적인 그림을 그려주는 어떤 장표라든지 장치들이 있었으면 좀 더 원활한 제안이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모쪼록 이렇게 많은 시간 교육을 받으시면서 그 결과물이었던 오늘 PT 자리에 고생들 많으셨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박수 한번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와일리 차정원 전무님께서 심사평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이걸 제가 여기다 막 급히 심사평을 적어놔서 보면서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아, 우선은 뭐 고생했다는 거는 뭐 누구나 다 하실 수 있는 말씀 같고요. 정말 고생 많이 했고, 이게 이렇게 줌으로 보는 게 아니라 조금 더 가까이 현장에서 봤다면 여러분들의 열정과 노력이 좀 더 저희에게 다가왔을 텐데, 이렇게 멀리서 좀 인터넷에서 본다는 게 조금은 그런 게 한계가 있어서 좀 안타까운 것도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뭐 심사평이라고 몇몇 팀들한테 좀 싫은 소리도 하고 뭐 이렇게 빨간 펜으로 막 하듯이 야단을 좀 친 것도 있었는데, 사실 보면 두 달 동안 이렇게 서로 만나지도 못하고 만나서 회의하거나 뭔가를 액션을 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렇게 훌륭한 결과물을 만들고 낸다는 게 참 놀랍고요. 또 제품들도 되게 어려웠어요. 제가 볼 때는 어려운 제품들 갖고 또 적은 예산으로 아이디어를 짜내서 한 것들이 참 많이 수고했다라고 옆에 있으면 등을 이렇게 좀 두들겨주고 싶습니다. 아직 서투른 것들은 좀 현업에 들어와서 하나하나 배우면 점점 채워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렇게 여러분들 고생한 거 보니까 앞으로 우리 디지털 광고 업계가 되게 든든할 것 같은 그런 자신감도 좀 얻고 있습니다. 제가 어떻게 우연치 않게 수업을 두 차례 하면서 여러분들하고 좀 더 가까워졌던 것 같은데, 이제 고생들 많이 하셨고 좋은 결과 내서 업계에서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어서 펜타브리드 진성만 이사님의 심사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펜타브리드의 진성만 이사입니다. 네, 일단 오늘 발표하시는 거 너무 잘 봤고요. 정말 수준이 이제 단순히 실습 교육생의 수준을 넘어서서 정말 실무에 당장에 진행을 해도 잘 통할 것 같은 좋은 전략들을 가지고 오신 것 같고요. 또 긴 교육 기간 동안 좋은 교육을 통해서 많이 성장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자료들 다 본 것 중에 아까 다른 이제 심사위원도 말씀 주신 것처럼 좀 대동소이한 어떤 그 트렌드를 이제 전략의 근거로 삼았던 부분들은 아무래도 차별적인 포인트가 좀 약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개중에는 실제 실습을 다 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실습 데이터에 기반한 어떤 수치적인 데이터를 근거로 제시하거나 또는 또 다양한 어떤 조사 자료들을 또 분석을 하셔서 전략을 삼았을 때 그런 어떤 전략과 크리에이티브가 조금 더 날이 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이번 그 발표를 통해서 많이들 서로 발표 자료들을 서로 이제 모니터링을 하면서 아마 많은 그 도움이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 아마 이제 가장 중요한 것들은 아무래도 모든 제안이나 이제 PT가 그렇겠지만 광고주의 RFP를 이제 굉장히 꼼꼼하게 뜯어서 분석을 하고 또 몇 차례 이제 궁금한 사항들을 QA를 하면서 많은 정보들을 가지고 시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더 좋은 전략들이 나온 제안서가 분명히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어쨌든 진짜 뭐 그 수준이 너무 높아서 예, 다 너무 잘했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clears throat> 네, 그리고 교육하시는, 예, 준비하시는 또 디지털 광고 협회 뭐 모든 분들 다 수고 많으셨고요. 오늘 교육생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캠핑의 조창수 부사장님 혹시 네, 가능하실까요? 지금 잘 저희가 확인이 안 되고 있는데 잠깐 자리를 비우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저희 광고주분 대표님들의 저희 심사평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동네 친구의 강덕형 대표님께서 심사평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짧은 기간이었지만 5조 모든 분들이 너무 열심히 <laughs> 해주셔가지고 마케팅 전략을 잘 세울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사실 저희가 정보를 많이 드리지는 못했던 것 같은데 짧은 시간이어서 저희가 단순히 이제 어떻게 보면 입주자를 더 많이 모집할 수 있는 하나의 그 목표를 가지고 저희가 현재 고민하고 있는 것들을 같이 얘기하지 않았는데 고민을 같이 해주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되게 한 번도 뭐 줌으로만 만나 뵙긴 했지만 든든하게 되게 같이 그런 마켓 전략 같이 세워주셨다는 것에 감사히 생각하고요. 저희가 고민하는 것들을 사실 실제적으로 고민해 주시고 얘기해 주시고 또 미래에 대해서 같이 어떻게 보면 전략에 대해서 같이 고민해 주셨던 그런 포인트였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들 저희가 잘 적용해서 또 성장할 수 있도록 또 노력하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네, 감사했습니다. 네, 저희 담당자분이었던 저희 옆에 그 안주 매니저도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반갑습니다. 어, <laughs> 네, 일단 교육생분들을 통해서 저도 자극이 많이 됐던 시간이었고요. 저희가 많은 도움을 드리지 못했는데 이렇게 좋은 결과물들을 보여줄 수 있어서 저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그 열정을 저희가 본받아서 운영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는 루디아의 배틀 하유미 대표님께서 지금 원래 진행해 주셔야 되는데 지금 저희가 바쁘신 일정 때문에 제가 대신해서 총평을 지금 저희가 따로 받아서 총평을 제가 말씀드리고 그 다음 저희 광고주 대표님의 그 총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하유미 대표님께서는 참여 학생 모두가 짧은 시간 동안 어렵고 힘든 과제를 잘 수행해 주셔서 너무 고맙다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네, 그동안 열심히 고민한 내용들이 오늘 최종 발표에 정말 다 담겨서 정말 고맙게 생각하고 계시고, 광고주의 입장에서 이제 학생분들께서 제안 주신 결과물이 매우 중요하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러나 광고주와 소통하며 결과물을 만들어가는 과정 또한 중요하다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들을 중요하게 여기고 광고주의 요청과 고민을 함께 풀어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수강생 여러분들이 주신 제안을 바탕으로 하여 good impact를 창출해나가는 기업으로 성장하겠다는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라고 전해주셨습니다. 네, 이어서 토투 컴퍼니 남수미 대표님께서 심사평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네, 잘 들리시나요?
네.
아, 네네. 오늘 정말로 기대 이상의 <laughs> 발표들을 들어서 너무 개인적으로 되게 감동을 받았고요. 제가 그동안 이제 뭐 이렇게 토투컴퍼니를 시작하면서 만났던 디지털 광고 업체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업체들보다도 정말 그 현업에 계시는 분들보다도 되게 반짝반짝한 아이디어를 더 많이 내주시고 또 열정이나 노력한 흔적들이 많이 느껴져서 개인적으로 저희 참여한 모든 분들께 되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근데 이제 한 가지 다 모두 만족스러웠지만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이제 아무래도 광고주 입장에서는 투입된 비용만큼 어느 정도 얼마나 효과가 나올지 이제 그런 부분이 가장 궁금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어떤 효과가 나올지에 대한 부분이 조금 약했던 것 같아서 그런 부분만 개선한다면 정말 어떤 그 디지털 광고 회사보다도 훌륭한 그런 제안서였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도 그 여러분들 노력해 주신 만큼 더 좋은 회사가 되도록 이 열정을 <laughs> 이어받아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으로는 월간 계란 주여달 대표님의 심사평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월간계란 주여달입니다. 저희 월간계란을 위해 함께 소통하면서 정말 교육생이 아닌 파트너라는 생각이 들 만큼 든든했고 정말 뜻깊고 저에게 매우 소중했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8월은 저희 창립 이래로 최고 매출을 기록하기도 하였고요. 최고 매출과 최고 기부를 진행하는 여러분들이 함께 만든 달이었습니다. 월간 계란을 위해 함께해준 24명의 교육생들과 인연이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또 저 역시 여러분들의 미래처럼 온라인 광고 업계에서 10년 넘게 일하였고 그 커리어를 위해 취업 준비라는 문을 두드렸던 과거가 있는 만큼 여러분들과 계속 인연을 이어나가며 제가 작게나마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지 서로 연락 주시고 저도 또 도움이 되고 여러분들도 함께 좀 진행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정말 감사드리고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참석해주신 심사위원님, 광고주님, 내외빈 여러분의 심사평 감사하다는 말씀을 올립니다.